안녕하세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전신 유연성을 기르는 요가 스트레칭 함께 해볼게요. 자리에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두 무릎을 세워주시고 오른다리를 들어서 양손으로 오른다리 뒤쪽을 감싸 잡아줍니다. 마시면서 오른 무릎을 펴고 내쉬면서 무릎 구부리기를 반복하실 거예요. 이때 손은 계속 몸쪽으로 살짝 당겨와 주세요. 이제 가능한 만큼 오른 다리를 펴내시면서 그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냅니다. 허벅지 뒤쪽을 가볍게 늘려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손을 풀어 오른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 오른손을 다리 안쪽으로 넣고 양손으로 왼다리를 감싸잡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오른쪽 엉덩이 뒤쪽에서 늘어나는 느낌이 날 겁니다. 좋습니다. 다리를 풀어주시면 반대쪽이에요. 왼다리를 들어서 양손 허벅지 뒤쪽을 감싸 잡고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하시면서 허벅지 뒤쪽에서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리고 이제 왼다리를 가능한 만큼 펴내셔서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허벅지 뒤쪽, 다리 뒤쪽을 가볍게 늘려줍니다. 손을 풀어 왼 발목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왼손을 다리 안쪽으로 깊숙하게 넣어 오른 다리를 감싸잡아 몸쪽으로 당겨 안아줍니다. 왼쪽 엉덩이 근육을 늘려줍니다. 손 풀어주시면 한쪽으로 몸을 돌려서 바닥에 천천히 일어나 앉아주시고 두 발바닥을 붙여 나비 자세로 갑니다. 양손 발을 잡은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허리 가슴을 길게 늘려 세워주시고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상체를 내려가 숙여줍니다. 허리를 펴고 가능한 만큼만 내려가실 거예요.
상체 이렇게 올라오시면 양손 모두 무릎에 대시고 오른팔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왼쪽으로 몸을 트위스트합니다. 반대쪽 왼팔로 몸을 밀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해주세요. 돌아오시면 두 무릎 흔들흔들 움직여서 나의 고관절 풀어줍니다. 이제 테이블 포즈로 가볼게요. 어깨 밑에 손, 골반 밑에 무릎 내려놓으시고 테이블 포즈 만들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소자세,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서 시선 천장 바라보시고 내쉽니다. 고양이 자세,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 복부 바라볼게요. 좋아요. 세 번 더 숨을 마시면서 소자세, 시선 천장. 내쉬면서 고양이 등을 말아 배꼽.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오른 다리를 옆쪽으로 길게 뻗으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눌러 앉아주실 거예요. 세 번 반복하겠습니다. 오른다리 돌아오시면 왼다리를 옆쪽으로 뻗어주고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눌러주시면서 허벅지 안쪽을 늘려봅니다. 이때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는 구간까지만 엉덩이를 뒤로 밀어주실 거예요. 돌아오시면 두 무릎 바닥에 발끝을 세워서 내쉬는 숨에 엉덩이 하늘로 들어 견상자세 올라갑니다. 아랫배를 쏙 조이고 내 엉덩이 꼬리뼈를 천장으로 끌어올린다 생각하실 거예요. 한 발씩 뒤로 조금 걸어가 플랭크 동작, 내쉬면서 푸시 다운 바닥에 엎드립니다. 마시면서 상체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견상 자세로 가실 거예요. 두 번 더 반복합니다. 마시는 숨에 플랭크, 몸 일직선 내려오시고 내쉬면서 push down. 마시며 상체 들어 올려 코브라 자세. 내쉬면서 down dog 견상 자세로 갑니다. 좋아요. 마지막. 마십니다. 플랭크 자세. 내쉽니다. Push down. 마시며 상체 일으켜서 부장가사나 코브라. 내쉬면서 엉덩이 하늘로 들어 올려 견상 자세에서 유지해 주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 오른발을 하늘로 뻥 차셔서 오른 무릎을 잡아서 나의 골반을 오른쪽 벽 쪽으로 활짝 열어줍니다. 이제 그 오른발을 양손 사이에 상체 천천히 올라와 양손 무릎 위에 대시고 허리를 반듯하게 펴주실 거예요. 더 가능하시면 양손을 천장으로 만세 들었다가 팔꿈치를 양쪽으로 구부리며 가슴을 활짝 펴고 시선 가볍게 천장 바라봅니다. 좋아요. 이제 양손 바닥을 짚고 왼쪽으로 몸을 돌리시면서 허벅지 안쪽을 늘려보실 거예요. 이 동작이 어려우시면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고 양손 바닥 짚고 유지. 양손 바닥을 짚고 상체를 일으키셔서 양발을 어깨 넓이 2배로 열어줍니다. 발끝은 11자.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쪽으로 깊게 숙여주며 파도따나사나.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오른쪽으로 걸어오세요. 오른 무릎은 90도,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며 비라바드라사나. 왼손을 내 왼쪽 허벅지 위에 오른팔을 귀 옆으로 뻗으셔서 내 오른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주세요. 돌아오시면 오른쪽 팔꿈치를 나의 허벅지 위에 대시거나 또는 더 가능하시면 오른손을 새끼발락 옆쪽에 대셔서 왼팔을 귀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파르스바코나사나.
이제 왼손을 바닥에 다시 푸시 다운 가슴 바닥으로 내려가셨다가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코브라, 내쉬는 숨에 엉덩이 하늘로 들어 올려 견상 자세입니다. 반대쪽 똑같이 가볼게요. 마실 때 왼발을 하늘로 뻥 차내시고 무릎을 접어서 내 왼무릎 천장으로 끌어올리며 허벅지 안쪽 골반을 활짝 펴줍니다. 이제 그 왼발을 양손 사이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오른 무릎을 바닥에, 발등 바닥. 골반을 앞쪽으로 최대한 밀어내시면서 한 손 한 손 무릎을 잡고 상체 일으켜 올라오실 거예요. 가능하면 양손을 하늘 향해 만세, 팔꿈치를 구부려주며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 양손 바닥을 짚고 오른쪽으로 몸을 돌아 앉으셔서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며 허리 가슴 세워주실 거예요. 이 동작이 어려우시면 왼발 뒤꿈치를 살짝 들고 계셔도 좋고 또는 바닥을 짚고 계셔도 좋습니다. 이제 양발을 11자 어깨 넓이 2배로 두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쪽으로 깊게 숙여줍니다. 다리 뒤가 너무 당기시면 무릎을 조금 구부리셔도 좋습니다. 고개 들어주시고 왼발 끝을 바깥쪽으로 90도, 왼무릎을 많이 접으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하체를 단단하게 바닥에 뿌리 내리고 오른손을 허벅지 위에 왼팔을 귀 옆으로 뻗으시면서 내 왼쪽 옆구리를 늘려주실 거예요. 이제 내 왼쪽 팔꿈치를 허벅지 위, 오른팔을 귀 옆으로 뻗습니다. 더 가능하시면 왼손을 새끼발날 옆 바닥에 누르셔서 오른쪽 옆구리를 최대한 길게 늘려볼게요. 돌아오시면 양손 바닥에 왼발을 뒤로 보내서 plank, Push down chaturanga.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코브라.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눌러 앉으시며 아기 자세로 휴식 취해줍니다.
상체 일어나 올라오시고 바닥에 앉아줄게요. 양 다리를 좌우로 활짝 열어서 발끝을 당겨주시고 허리를 반듯하게 세워 펴줍니다. 허리 펴고 앉기가 어려우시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이제 나의 왼손을 바닥에 오른손을 귀 옆으로 쭉 뻗어주며 오른쪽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돌아오시면 반대쪽 왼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주실 거예요. 상체 일어나 올라오시면 앞쪽으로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으면서 내려가 엎드려줍니다. 자, 이렇게 상체 엎드리기 어려우시면 무릎을 조금 구부리셔도 좋아요. 좋아요. 상체 일어나 올라오셔서 다리를 모아주시고 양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 양손 바닥, 마시는 숨에 등을 곧게 폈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앞쪽으로 숙여 내려갑니다. 파시마타나사나. 마찬가지로 어려우시면 무릎을 조금 구부려 주셔도 좋습니다. 상체 올라오셔서 자리에 누워주시고 다리를 들어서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양손은 좌우로 활짝 열어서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툭 쓰러뜨려줍니다. 반대쪽 왼쪽으로 툭 쓰러뜨려 줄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양손과 발, 다리를 모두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온몸에 힘을 빼고 사바사나 휴식으로 들어갑니다. 우리의 몸은 너무 유연해서도 좋지 않고 너무 단단해도 좋지 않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유연한 마음도 필요하고 굳건하고 단단한 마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이 움직임이 유연하고 단단한 마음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